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의 나쁜 타이어들, 나쁜 타이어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벤돌이 타이어 전문가 아니니까요. 그냥 일반 직장인이니까요. 요거 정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벤츠의 나쁜 타이어, 네, 알아보겠습니다. 네, 벤츠의 나쁜 타이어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구성이 좋은 타이어, low profile 타이어, 광폭 타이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설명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종류 중에는요, 승차감을 부드럽게 해주는 타이어, 저소음 타이어, 접지력이 높은 타이어, 그리고 내마모성이 좋은 타이어 이렇게 있는데요. 내마모성이 좋은 타이어는 한마디로 타이어가 잘 안 닳는 타이어입니다. 네, 요런 내마모성 타이어들은 타이어 만들 때 고무에다가 마찰력에 강한 물질들, 질긴 물질들, 뭐 플라스틱이나 카본이나 그런 걸 좀 더 많이 넣어서요, 타이어가 잘 마모가 안 되게 만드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잘 닳아 빠지는 고무가, 비싼 고무가 적게 들어가니까요, 가격도 싸고 오래 갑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충격을 잘 흡수해주는 좋은 고무가 덜 들어가니까요, 바퀴에 오는 충격 흡수가 잘 안 되고요. 그 충격을 lower arm이나 upper arm이나 wishbone이나 쇼바나 stabilizer, stabilizer link 같은데 그대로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달려있는 고무 부싱들이나 그런 게 깨지고 금가고 삭고 뭐 그러면서 수명이 단축되고 끼끼 소리가 나거나 덜덜덜 소리가 나고 승차감도 딱딱하고 불편합니다. 요런 거 이제 끼다 보면은 이제 타이어 값 조금 아끼려다가 이제 수리비가, 하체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거죠. 네, 요런 거는 이제 low profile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sidewall이 얇은 low profile 타이어들은요, 타이어 내부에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공기층이 얇아서요, 아까 그 딱딱한 그 내구성이 긴 타이어 있잖아요. 요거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lower arm이나 upper arm이나 wishbone이나 쇼바나 stabilizer, stabilizer link 빨리 고장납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에 구멍이나 뭐 큰 방지턱 같은 거 휠 충격이 심하게 받으면요, 이 휠이 깨지거나 뭐 금가거나 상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와 휠이 만나는 비드 부분 있잖아요. 비드 부분이 깨지거나 금갈 수 있고요. 타이어가 씹혀서 타이어가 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특히 겨울에 많이 발생합니다. 추위로 타이어가 딱딱한데요. 고무가 딱딱해졌는데 요건 이제 충격이 가니까 깨지거나 뭐 탄성이 떨어지면서 금가고 뭐 그러는 거죠. 요거 이제 또 하나가 이제 광폭 타이어입니다. 광폭 타이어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휠도 이게 림폭이 네, 뭐 칠 제이, 팔 제이, 구 제이 이렇게 이제 타이어 폭이 좀 넓은 것도 있는데요. 폭이 넓어진 만큼 접지력이 올라가면서 소음도 증가하고 무게도 증가하고 충격도 더 커집니다. 충격을 받는 면적이 커지니까요. 그 충격으로 lower arm이나 upper arm이나 wishbone이나 쇼바나 stabilizer나 stabilizer bushing 그런 게 충격을 받은 부품들이 빨리 고장납니다. 그리고 이제 광폭 타이어 같은 경우는요, 요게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나 디스크 로터 그리고 로터 베어링에 손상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게가 증가하면서요, 휠 타이어 무게가 증가하면서 엔진도 원래 설계한 것보다 힘이 더 들어가니까요. 엔진 부하가 생기게 되고요. 미션도 부하가 더 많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에 무리를 줘서 엔진 과열 현상이 일어나면서 엔진 냉각수 끓어넘치고 엔진오일 증발로 엔진오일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요. 엔진오일이 끓면서 압력으로 엔진오일 누유가 생깁니다. 엔진오일 스트레스 한계를 넘어서면서요. 엔진오일 점도도 금세 깨지고요. 보호력이 약해지면서 엔진을 제대로 보호해주지 못하고요. 결국은 엔진이 맛이 갑니다. 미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계한 미션 tolerance level을 초과하면 미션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미션 오일이 슬슬 끓어넘치면서 미션 오일 니데나 사이로 삐져나오면서 누유가 생깁니다. 아무 이유 없이요. 원인 없이 엔진오일 부족 현상이나 누유가 생기는 차는 휠 타이어 세팅이 맞는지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제 수입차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수입차 타시는 분들, 특히나 독일차 타시는 분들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아우디나 한국에 수출할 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대부분 일 인치 정도 inch up하고 폭도 조금 더 넓은 걸 껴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더블유 이일삼 벤츠 E클래스는 유럽이나 독일에서는 십육 인치, 십칠 인치가 장착돼서 나오는데요. 엔지니어가 설계한 대로 장착돼서 나오는 거죠.
엔지니어가 설계한 대로 장착돼서 나오다 보니까 차에 스트레스가 없고 최적의 세팅과 효율성을 균형을 잘 맞춰서 내구성이 좋은데요. 한국에서는 왠지 모르게 옵션으로 되어 있는 십팔 인치 휠이 기본으로 장착돼서 나오고 그 옵션 가격을 다 차량 가격에 반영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블유 일십삼 앞쪽 front lower arm이 잘 나가고요. 뒷쇼바가 빨리 고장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이 대학생 농구화를 신고 다니면 발목 인대가 늘어나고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당연한 거죠. 이런 거 이제 오리지널 휠 타이어가 뭔지 우리나라 브로셔나 owner's manual에는 잘 안 나오고요. 독일, Germany brochure나 매뉴얼에는 진정한 오리지널 휠이 뭔지 나와 있습니다. 네, 하여간 타이어 낄 때는 너무 싼 타이어는 끼지 마시고요. 광폭 타이어나 휠 큰 거 끼지 마시기를 조심스레 말씀드려 봅니다. 하체 망가집니다. 엔진 망가집니다. 추천 타이어로 한국 타이어, 금호 타이어, 컨티넨털 좋고요. 피렐리나 굿이어, 던롭 좋고요. 참고적으로 벤츠 오이엠 타이어는 독일 컨티넨탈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타이어 있잖아요. 이월 타이어 좀 싸게 나오잖아요. 네, 그것도 오래된 거는 끼지 마시고요. 타이어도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오 년입니다. 오 년. 고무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오 년이 유통기한입니다. 그게 뭐 부싱이 됐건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 미슐랭이나 브리지스톤이나 컨티넨털이나 그런 타이어 회사들 홈페이지에 가보면요. 생산된 날로부터 오 년 이내에 판매되어야 하고 생산된 날로부터 십 년이 되면 무조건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벤츠에 끼면 나쁜 타이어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벤돌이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티비였습니다.